애니메이션 언더독을 보고 왔습니다. 사회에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가 있어서 잠시 동안 생각할 시간을 가지게 된 영화였네요. 언더독은 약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한때는 반려견이었던 개들이 왜 버려지며 어떤 생활을 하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숨어 살아야 되냐고요?
저는 반려견을 포함해 어떤 반려동물도 기르지 않는 사람으로서 한 발자국 멀리 떨어져 어느 정도의 실태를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작품으로 입장을 전해보게 되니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네요. 영화의 주요 배경은 재개발 예정인 마을입니다. 사람 하나 없이 쓰레기만 넘쳐나는 이곳에 주인공 뭉치가 버려지며 이야기는 시작되죠. 이미 이곳에는 인간의 손을 탄 여러 개들이 버려져 있었으며 뭉치는 그곳에서 주인을 기다리고 기다리다 끝내 발걸음을 돌립니다. 마지막으로 던져준 공을 꼭 물고서요. 시간이 흘러갈수록 뭉치는 길거리의 떠돌이 개가 되며 그가 부딪히게 되는 생활은 결코 따뜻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여기서 영화는 여러 상징을 곳곳에서 보여주는데요. 해지고 뜯어진 인형들이 마을 곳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영화의 주요 캐릭터인 대장개 짱아 역시 그러한 인형 중 하나를 꼭 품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소중했던, 누군가에겐 잠자리를 지켜주던 인형은 그렇게 버려지고 소외된 이들을 상징하고 있죠. 또한 뭉치가 소중히 가지고 있는 공은 어렸을 적 주인을 만나자마자 받게 된 장난감인데요. 항상 행복했고 좋은 기억만 있었기에 뭉치는 주인에게 버려졌음에도 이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을 놓게 되는 순간 이야기는 성장의 길로 안내합니다.
아까 그 사람은 뭐냐?
이렇듯 영화는 상징을 통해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잘 녹아내고 있습니다.
개를 사냥한다고요?
저는 이 영화를 Screen X로 보고 왔는데요. Screen X는 좌우를 포함한 삼 면의 화면을 사용한 방식입니다. 이 효과를 통해 넓은 시야를 제공받아 공간감을 느끼기에 좋은 기법인데요. 이 영화의 장점은 바로 이 Screen X를 필요한 곳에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주요 포인트마다 넓은 배경이 자리를 잡고 그 가운데 개들이 위치해 자유로움을 시각화하고 있죠.
그들에게는 어떤 제약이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넓은 화면으로 보게 되니 그 점을 직접 확인하고 목격하는 듯 했습니다. 이 표현이 영화 중간중간마다 나오는데 개인적으로는 마지막에 펼쳐진 자연경관이 가장 인상 깊게 남았네요. 뿐만 아니라 유기견들을 잡으려는 개 사냥꾼과의 추격전과 여정 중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잠시 동안의 시간에서 이 효과들을 활용하는데요. 공간감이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기에 영화를 보시게 된다면 Screen X로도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아쉬운 점으로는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조금은 돌려 말하도록 할게요. 영화에는 일행이 가고자 하는 이상향의 공간이 있습니다. 인간의 시선으로는 그렇지 않지만 개들의 시선으로는 그저 넓고 조용한 공간일 뿐이죠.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그에 대한 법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완벽히 표현하거나 보여주진 않아서 그곳을 알고 있는 시선으로는 어딘가 조금씩 의아한 부분이 눈에 띄었네요. 비슷하진 않지만 예를 들어보면 웰컴 투 동막골에서 수류탄에 의해 터지는 팝콘 씬이랄까요? 분명 아름다운 장면이지만 수류탄에 대해 알고 있다면 이질감이 느껴지는? 이 영화를 연출한 오성윤 감독과 이춘백 감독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기가 살자니까 그래.
어른들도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 아닌 반대로 아이들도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라고. 분명한 주제의식이 깔려있는 작품, 영화 언더독입니다.